일부터 십오까지의 열다섯 개의 수를 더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쭉쭉쭉 십오까지 더했을 때 백이십이 됩니다. 다음과 같은 열다섯 개 수의 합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여러분이 일부터 십오까지 수의 합을 구하고 싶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자, 일, 이, 삼, 사 여기까지 수의 합을 구할 때는요. 일하고 사를 더하고 이하고 삼을 더하면 각각 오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가 두 쌍이 나오기 때문에 오 곱하기 이 해서 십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부터 쭉 우리 십오까지 수의 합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어, 수가 일부터 십오까지 홀수개라서 이런 경우 조금 어려운데요. 그러면 이럴 때에는요. 자, 십오부터 거꾸로 더해주는 거예요. 한 줄을 더 만들어서 일하고 십오를 더하면 십육이죠. 십육이 되는 것이 몇 쌍? 열다섯 쌍이 나온단 말이에요. 십육 곱하기 십오를 계산한 후 이것을 이로 나눠주면은 바로 일부터 십오까지 수의 합이 백이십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십육 곱하기 십오는 어떻게 계산을 하면 되는 걸까? 십육에다 십을 곱한 거랑 십육에다 오를 곱한 것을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백육십에 팔십을 더한 것이 이백사십이고 그것을 이로 나눈다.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에 하나만큼이라 백이십이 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들의 합을 구했어요. 만약에 이 위에 있는 이 조건이 주어지지 않았다면 육부터 이십까지의 수의 합도 우리가 방금 표현한 것처럼 그렇게 계산을 해주면 돼요. 육하고 이십을 어떻게 하면 된다? 더한다. 또 칠하고 십구를 더한다. 이렇게 짝을 지어서 표현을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없던 거지만 한 번 더 뒤집어서 요렇게 수들을 만들고 난 다음에 위아래에 있는 수를 더하니까 이십육이 되잖아요. 그럼 합이 이십육이 되는 것이 모두 몇 쌍이 나와요? 열다섯 쌍이 나오죠. 육부터 이십까지 그 수의 개수가 열다섯 개니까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로 나누면 돼요. 이십육에 십오를 곱하는 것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십육에 십을 곱한 것과 이십육에 오를 곱한 것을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백육십 더하기 육, 오, 삼십, 이, 오십, 백삼십이 돼서 삼백구십이죠. 삼백구십을 이로 나누는 거니까 삼백구십의 딱 반만큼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백의 반이 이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삼백구십의 반이다라고 하면 백구십오, 요렇게 표현이 될 거란 말입니다. 답은 백구십오예요. 그런데 뭔가 주어진 조건을 활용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자리를 쭉 맞춰서 쓰세요. 그러면 십사 더하기 십오 끝에서 맞췄어야지. 그래서 십사 더하기 십오 했더니 백이십이라고 했단 말입니다.
수의 개수가 어때요? 일부터 십오까지 열다섯 개의 수고요. 또 육부터 이십까지도 열다섯 개의 수예요. 수의 개수가 똑같죠? 열다섯 개, 열다섯 개. 그런데 육은 일보다 얼만큼 큰 수인가요? 오만큼 큰 수예요. 칠은 이보다 오만큼 큰 수죠. 또 팔도 삼보다 오만큼 큰 수예요. 각각 요 아래에 있는 수들이 위에 있는 수들보다 각각 오만큼 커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오만큼 커지는 것이 모두 수의 개수가 열다섯 개라고 했잖아요. 자, 그럼 얼마나 커지는지 알 수 있겠네요. 그 합이 얼마나 커지는지 확인하려면 오 곱하기 십오. 이건 십오 곱하기 오와 같아요. 두 수를 바꿔 곱해도 결과가 같기 때문에 오, 이십오, 일, 오는 오, 칠십오만큼 그 합이 커진다. 백이십에서 칠십오가 커지니까 얼마가 돼요? 백구십오. 방금 우리가 계산한 것과 같은 결과가 나왔죠. 따라서 문제의 답 열다섯 개 수의 합은 백구십오로 해결해 줍니다.